싸움을 유튜브로 배웠어요.
보빈아, 유튜브 찍게 일로 와봐라. 어, 따따한데.
오, 나한테 왜 그래?
아, 힘 빼봐, 힘 빼봐, 힘 빼봐, 힘 빼라니까, 힘 빼라니까.
오, 아파, 아파. 어,
아, 때리냐? 어.
때려, 어!
아, 너 언제, 너 언제 일로 와봐.
우성아 도와줘!
누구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드FC 전 밴텀급 챔피언이고 지금은 이제 로드짐 로데오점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이윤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엠엠에이는 이제 종합 격투기라고 하고 모든 이제 격투 스포츠들이 다 섞여서 거기서 누가 가장 센지 겨루는 스포츠죠. 네.
자문을 맡게 된 사연 같은 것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거는 사실 뭐 이렇게 대단한 게 아니라 저의 아는 형이 그 박태준 작가님이랑 친구시더라고요.
아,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통해 통해서 예, 만나 뵙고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네, 그렇게 자문하게 됐습니다. 그 이제 박태준 작가님이 이제 엄청 많이 물어보셨습니다. 네. 이제 종합 격투기가 뭔지, 뭐 복싱 선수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에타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태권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싸움 독학에서 나오는 그 마스터 있잖아요.
네. 네네, 문성이.
아, 문성이 말고 당, 당, 닭벼슬 쓴 그분이 사실상 그 관장님이 롤모델인 건가요?
아, 닭머리 쓰신 분. 네네네. 약간 그 거든요. 아, 이거 말, 말하면 안 돼, 안 돼.
네.
<laughs> 네. 네, 싸움 독학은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최대한 반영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어, 팬입니다.
<laughs>
김영 선수님 머리를 좀 자르신 것 같네요.
예. 아, 예. 조선시대에서 왔다고 자꾸 놀려가지고. 예.
다시 롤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싸움독학 보셨나요?
예, 네이버 웹툰에서 결제하는 게 몇 개 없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그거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어.
음.
예, 고민 많이 했습니다. 많이 위험한 순간 많았어요. 예.
혹시 싸움독학 보시겠죠, 당연히?
아, 네, 저도 보고 있죠. 저 결제는 안 했는데, 네.
아.
박태준 작가님이 좀 실망하실 것 같아요.
아, 결제. 아유, 돈을 많이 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럼 혹시 비디토리 저희 고수를 찾아서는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그거는 이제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네. <laughs> 구독 눌렀습니다.
앞으로 계속.
네, 네. 알람 설정까지 해놨습니다. 네.
오, 제가 아까 좀 괴롭힘을 당했잖아요.
네.
옆에 막 진짜 막 괴롭히시더라고요.
조금 좀.
너무 자연스러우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웹툰 속에 있는 안 아프게 맞기 그리고 카프킥, 근데 그게 조금 효용성이 실제로 있나요?
네. 그럼요. 네.
그럼 오늘 제가 배워가지고 바로 복수를 아까.
어. <laughs> 네, 한번 해보세요. 저는 뭐, 네, 가르치기만 할 뿐이고요. 네. 그 이후의 책임은, 네. 제가 그걸 박태준 작가님한테 처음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격투기를 하려면 때리는 것보다 잘 맞는 법을 알아야 된다.
네.
그게 첫 번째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때리는 거를 배워야지 잘 배울 수 있다, 이렇게 말, 말씀드렸는데 그 바로 딱 이렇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잘. 안 아프게 맞는다기보다는 잘 맞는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제일 이마 부분이 제일 단단하고 여기 이렇게 눈 아래쪽 부분은 되게 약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맞으면은 머리가 흔들려서 기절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항상 턱을 바짝 당기고 시선은 계속 앞을 보고 내 양쪽 어깨가 내 턱을 지켜주면서 이렇게 가드를 많이 올려주시는 거예요. 음. 그 상태에서 상대방을, 상대방의 공격을 정확하게 보면서 머리를 갖다 대야 돼요. 이렇게 끙, 끙 이렇게. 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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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게 옆을 맞는 게 아니라 정면을 계속 내가 일부러 갖다 대면서 맞으면은 물론 아프긴 한데 케이오는 안 당할 수 있다. 네, 요런 느낌이죠. 네. 제가 실제로 잘 맞는 법을 보여드릴 테니까 저를 때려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살살.
네.
네. <laughs> 그렇게 페이크를 주시면 돼요. 아, 네.
어, 고단수인데.
스파링 시작, 스파링 시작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제일 중요한 게 저기까지 보셔야 돼요. 이, 이 주먹이 제가 이렇게 때릴 거예요. 그렇죠? 이거 너무 옆에 맞으면 기절할 수 있으니까 얘를 살짝 돌려서 정면으로 이렇게, 이렇게 숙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훅 하셨을 때 살짝 가드도 도와줘서 턱도 당기고 가드도 도와주면서 네, 맞아주시면 돼요.
아, 예.
<laughs> 이걸 이렇게 갖다 대시면 안 되고요. <laughs> 그냥 이렇게 살짝 웅크리면서 갖다 대셔야 돼요. 웅크리면서. 그렇죠. 웅크리면서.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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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자.
그래도 아픕니다, 여러분. 그래도 아파요. 그래도 아파요. 아, 근데 실제로 빠르게 오면 무조건 눈 감을 것 같은데.
감았다 빨리 떠야 돼요. <laughs> 감고 계속 있으면 이제 끝나는 거고, 감았다 빨리 떠야 돼요. <laughs>
근데 스트레이트는 똑같이 맞, 맞나요?
아, 그게 또 스트레이트도 그냥 숙이면서 이마로 맞으면 되는데, 네, 맞을 때는.
<laughs> 네, 스트레이트 좀 아프긴 아파요.
어, 아프, 아픈데 이거.
<laughs> 스트레이트는 일단은 이게 또 손으로 거, 기본적으로 걷어내는 거가 더 좋긴 해요.
여러분 이거 아파요.
네. 카프킥은 사실 그렇게 오래된 기술이 아니에요. 요즘에 유행하는 기술이거든요. 네네네. 로우 킥을 하면은 조금 takedown 당할 위험도 있고 선수들이 많이 대비를 하니까 조금 더 먼 거리에서 칠 수 있고 조금 효율적으로 칠 수 있는 카프킥이라서 그거를 많이 쓰는데 엄청 아프더라고요. 예, 기본 로우 킥은 이렇게 허벅지를 때리는 거라면은 카프킥은 여기 종아리, 종아리 근육을 이렇게 때리는 건데 지금 보호대를 착용해서 그렇게 아프지 않을 거예요.
오.
옆에, 옆에 그냥 종아리 근육을 차시는 건데 뭐 특별히 특별한 건 없고 약간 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쓱 쓸어주듯이 그냥 차시면 됩니다.
음.
음. 근데 제가 킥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한 가지는 자세 잡은 상태에서 항상 펀치와 같이 치, 펀, 킥을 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냥 가드 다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차면은 상대도 바보가 아닌 이상 제가 카운터를 치잖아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잘 맞는 자세를 자, 취한 상태에서 two fake를 항상 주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이 사람도 쪼으니까 이제 조금 카운터를 잘 못 치거든요. 그래서 자, 자 상태에서 two를 치면서 빡 이렇게 바로 바닥을 쓸어주듯이 차는 거죠. 네, 쳐보세요. 네. <laughs> 네. 조금 더 어, 허, 발 틀어놓고 엉덩이 쑥 집어넣어서 이렇게 깊게 깊게 넣는 느낌으로. 네. 그리고 손 뻗었다가, 네, 뻗었다가 내리면서 <laughs> 이걸 이렇게 같이 가시면 안 되고 축구공 찰 때 이렇게 팔 스윙하잖아요. 그것처럼 two를 뻗었다가 내리면서. 네. 지금 이렇게 제가 이러고 돌리고 있으면 안 아픈데 살짝 이렇게 틀어진 상태에서 맞으면은 지금도 아파요. 이제 갖다 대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맞으면은 아파요.
오.
<laughs> 태권도는 이러고 서 있잖아요.
오, 진짜 아파.
이런 사람들한테 딱 카프킥 날려주시면은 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오버해서, <laughs> 오버해서 표현하면. 네.
아, 들어가려고 그러던데.
들어오셔도 됩니다. <laughs>
오.
오.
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제 차례인가요?
소영.
네.
알겠습니다.
하시면.
네?
오.
오.
어, 튼튼합니다. 안 아파요.
아, 오.
안 아프다는데 살살 차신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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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그렇다는 거야.
아, 조금 더 해볼까요?
어이. 카프킥을 세게 찼을 때 한번 조금 차주세요. 제가 살짝 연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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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가 있거든요. 중심을 잠깐 잃을 수가 있어요. 그때 이제 엄청 좋은 콤비네이션들을 연결할 수가 있죠. 디디는 순간에 탁 이렇게 차면서 이렇게 중심을 잃기가 쉽거든요. 어, 그래서 빡 차고서 이제 콤비네이션들을 연결하기가 쉽죠.
어, 어, 어. 그만.
이렇게 뒤에서 내려 숙이면서 그렇지. 오, 네.